네, 반갑습니다. 뉴로메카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노란봉투법 전면적인 국회 통과가 로봇과 공장 자동화 부문에 강점이 있는 뉴로메카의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2만원 초반대에서 23,000원까지 15% 이상 반등한 뉴로메카. 최근 5일 동안 외국인들은 4만 주 가까운 매수를 유지시키고 있고요. 거래 급증과 함께 9월달부터 다시 한번 3분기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반으로 한 주가 급등세 다시 한번 나타날 것입니다. 자, 1차 23,800원 위에 안착하게 된다면 뉴로메카는 27,000원까지 9월과 10월 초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뉴로메카 철저하게 대비하시고 수익 극대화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협동로봇 부문의 강자 뉴로메카가 다시 한번 산업용 로봇의 특히 스마트 팩토리 부문에서의 압도적인 수주 모멘텀과 함께 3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로 나타난다면 주가 급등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최근 거래 급증과 함께 외국인들의 수급이 전향적으로 우상향 그래프 그리고 있고요. 자, 그러한 부분들이 기관까지 가세한다면 9월과 10월은 뉴로메카의 두 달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유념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뉴로메카 어떻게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을 가져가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대응 전략을 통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뉴로메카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 소통방에도 입장하셔서 핵심 정보 공유는 물론이고 타점 정확하게 영상에서 다루어지지 못하는 매수와 함께 익절 가격 얼마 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드리는 텔레방 소통방 입장 반드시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 내가시는데 세부 전략으로 삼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뉴로메카의 주봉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주봉상 20주선이 있는 23,500원에 안착하게 되면 60주선과 함께 120주선까지 충분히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25,000원, 다음 단계는 30,000원이죠. 자, 이러한 부분들 유념해 주시고요. 9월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노란봉투법의 전격적인 시행이 조만간 빠르게 다시 한번 반영될 것으로 보고 있으면서요. 자, 3분기와 함께 4분기 그리고 26년과 27년을 갈수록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3에서 6개월 정도의 실적이 미리 반영되는 주가 흐름이라고 볼 때 뉴로메카 23,500원을 위로 상회하게 된다면 25,000원과 28,000원까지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 수량이 의미 있게 크진 않지만 외국인이 4만 주 연속 5일째 순매수하고 있다는 점이 플러스 알파적으로 수익률 극대화가 가능하다는데 근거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8월 후반에 이렇게 반등세로 자리 잡고 있는 뉴로메카, 9월 중에 어떻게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인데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 어디에서 가져가야 되는지 점점 더 중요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죠. 자, 9월과 10월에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철저한 대응 전략 구비가 필요합니다. 9월 1일부터 다시 한번 뉴로메카가 수급이 우호적으로 들어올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주가 우상향할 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대응 전략 이래서 중요하죠. 잠시 보여드립니다.
23,500원을 넘는 9월 초 뉴로메카의 추가 수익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뉴로메카의 핵심 전략, 대응 전략 시나리오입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구비하고 계셔야 9월부터 10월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죠. 자, 주가 매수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청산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1차, 2차, 3차에 나눠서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 세력들의 수급, 그리고 그네들의 평균가까지 통계적인 수치에 근거해서 제가 타이밍에 맞는 타점을 정확하게 제시해드립니다. 또한 핵심적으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보도자료 내용까지 지라를 통해서 입수한 고급 정보 VIP 레포트 3페이지 안에 담아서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9월 중에 대비하고 보유하고 계시라고 강조드리죠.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뉴로메카 가지고 하반기에 대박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 누르라고 빠르게 입력 후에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뉴로메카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려서 9월부터 다시 한번 뉴로메카가 급등할 때 수익을 대박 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이러한 자료 충분히 받아가셔서 전략 구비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에 누르라고 빠르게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6월부터 7월까지 지수가 급반등할 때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면서 테마주별로 순환매가 크게 일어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익 많이 보고 계십니까? 하루에 매일매일 장 시작 전 8시 30분 내외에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3개에서 4개 정도 찾아드리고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다면 얼마나 수익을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자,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조건 검색식 이수현의 단타 급등주에 근거해서 제가 11가지의 변수를 입력해서 우리 사장님들께 단타 가능한 세력 매집 종목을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6월과 7월 그리고 8월 초까지 이렇게 단타 급등 종목에 대해서 장 초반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고요. 미래나노텍이나 우양, 산돌 같은 종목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 7월 18일 금요일에 장 초반 미래나노텍을 8,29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10% 이상의 자율매도 하시라고 익절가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장 초반 이렇게 시가부터 꾸준하게 상승세를 펼치면서 미래나노텍이 그날 9,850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에 잡으신 분들 단 20분 만에 10% 이상의 수익이 났죠. 지난 8월 1일 우양 같은 종목도 이렇게 장 초반 매수 시그널이 떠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3,300원에 매수하시고 4,080원까지 30분 만에 갔으니 수익 크게 보셨죠. 산돌 같은 경우에도 지난 7월 22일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 15분 만에 12,000원 매수하셔서 13,300원까지 갔으니 10% 이상의 수익 가져가셨죠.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지난 7월 28일 HCT 급등이 나올 때 시초가 9,640원에 매수하게 해드려서 1시간여 만에 12,200원까지 갔으니 자, 10% 이상의 수익 가볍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검색기에 따른 이수현의 종목 매일매일 하루에 3개에서 4개 받아보시고 수익을 크게 쌓아가시면 됩니다. 급등주 받아보시는 방법 잠시 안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급등주를 매일매일 받아보시는 방법 무료로 잠깐 안내드립니다. 자, 더보기란에 처음 댓글에 보시면 이수현 전문가 구독자 100% 무료 이벤트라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입력하신 후에 보내주시면 급등주 검색기 활용한 종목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드리는 혜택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 매일매일 3개에서 4개 종목 받아보시고 8월부터 9월, 10월까지 하반기에 내내 수익을 크게 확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더보기란에 댓글에 링크에 설문 양식에 간단하게 검색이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3, 4일 전부터 뉴로메카가 20,200원에서 반등할 때 세력매입 시그널이 이렇게 나타날 때마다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전일 장 후반 21,900원에 매수 사인을 드렸죠. 자, 오늘 아침 장전 시간외에서 22,700원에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1차 익절 하신 분들 수익 보시고 감사드리는 문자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충분히 여러분들도 가능하십니다. 뉴로메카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자, 이러한 수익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영상과 함께 대응 전략에서 다뤄드리지 못하는 실시간 타점 텔레방 소통방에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수익 극대화를 위한 텔레방 소통방 잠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뉴로메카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 고정 댓글에 텔이라고 한 글자 문자 입력해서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소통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고요. 세력매입 종목 매일매일 받아보는 혜택과 함께 핵심 정보 공유는 물론이고 영상에서 다뤄지지 못하는 실시간 타점 정확하게 매수 얼마, 익절 얼마, 얼마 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자세하게 전달이 되어서 수익을 대박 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텔레방 입장 무료니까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혜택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무료로 빠르게 들어오셔서 혜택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9월부터 다시 한번 보조지표들의 매수 divergence가 나면서 22,000, 3,000원을 저점으로 해서 25,000원과 30,000원까지 충분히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뉴로메카 협동로봇의 강자 노란봉투의 전격적인 국회 통과로 1년 뒤에 시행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3분기와 4분기 그리고 26년과 27년의 실적 전망이 밝기 때문에 외국인들 기관들의 수급이 철저하게 9월과 10월 중에 빠르게 유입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뉴로메카의 분할 매수 전략 지금 당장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영상 후반에 퀴즈까지 내드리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선물 많이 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혜택 모두 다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뉴로메카의 3만원 급등과 함께 대박 히든 종목으로 하반기에 행복한 주식 투자 이어가시길 기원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더 알찬 내용과 함께 정확한 대응 전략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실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1번 포르쉐, 2번 엔비디아, 3번 현대차, 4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겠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우리 사장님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